안녕하세요. 사이트빌더입니다. 워드프레스를 사용해 누구나 무료로 블로그와 홈페이지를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. 이 강의를 따라오시면 다음과 같은 홈페이지를 완성하시게 됩니다. 유튜브에 있는 어떤 영상을 사용해서 이렇게 배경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워드프레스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이 블록을 이용해서 이렇게 손쉽게 가져와서 그리고 이 텍스트들을 그리고 이 이미지들을 수정을 해서 어렵지 않게 원하는 홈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블로그 기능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. 블로그에 이렇게 내가 작성한 글들이 표시되고 그리고 작성된 댓글들이 표시되는 사이드바도 있고요. 그리고 개별적인 글로 들어가면 이렇게 내용들과 그리고 댓글을 작성할 수 있는 폼도 있고요. 그리고 소개 페이지도 만들어 볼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하위 페이지를 메뉴에도 추가해 볼 겁니다. 그리고 문의 페이지에는 폼을 만들어서 이렇게 방문자에게 제출하는 폼을 받아볼 수 있는 것까지 완성해 볼 거고요. 그리고 이메일을 Gmail을 연동을 해서 이메일이 작동할 수 있도록 폼이 왔을 때 나에게 폼이 제출됐다는 알림을 받아보고 이렇게 이메일을 사용할 수 있도록 Gmail을 연동하는 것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